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바리니 감독을 다들 아실 겁니다. 우리나라 여자 배구의 스타일을 확 바꿔놓고 많은 발전을 시켰던 감독이고, 선수들도 인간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기술적인 면에서 뭐 라바리니 감독을 대단히 존중했고, 그리고 국가대표 선수들 특히 김연경 선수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연락을 유지하는 인맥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라바리니 감독이 우리나라를 거쳐서 폴란드 여자 배구 국가대표팀으로 갔잖아요. 갔고 세자르 코치가 지금 이제 현재 우리나라 여자 배구팀 국가대표팀의 감독으로 이렇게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라바리니 감독이 간 폴란드 팀의 특급의 선수 한 명이 제목처럼 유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라고, 예, 요안나 보시, 이 선수는 세터로서 지금 예전에 이 선수의 앞세대에서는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바가 있듯이 마야 오그네노비치 선수, 세르비아 선수하고 태국의 누사라 선수, 이 중에서 이제 특기할 만한 부분은 누사라 선수는 굉장히 단신이죠. 키가 작고, 그 조금 더 앞으로 가자면 다케시타, 다케시타나 이탈리아의 엘레노라 로비앙코 선수, 예, 엘레노라 로비앙코 선수, 이런 선수들이 세터로서 세계 정상을 밟았던 세계 최정상급 기량의 세터들이었죠. 그러나 이 선수들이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음, 요안나, 현재로서는 요안나 보, 보어시 선수, 이 선수가 세계 최고의 세터다, 이렇게 전문가들 사이에서 평가가 나오고 있고, 실제로 플레이를 봐도 책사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현재로서는 이제 최정상급의 기량을 가진 선수가 아니겠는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가 뭐 폴란드 대표팀에 합류를 할 것이다 안 할 것이다 얘기가 많았는데 결국 합류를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라바리니 감독으로서는 뭐 정말 든든하겠죠. 세터 부분, 볼의 배분 부분에서는 정말 든든하고, 알아서 대부분을 솔직한 말로 이제 감독 지시가 없어도 이 정도 레벨이 되면은 뭐 공격수로서 김연경 선수가 최전성기에 그랬잖아요. 알아서 뭐 감독의 지시가 굳이 없더라도 뭐 알아서 어느 정도 이상을 해낼 수 있는 그런 선수였잖아요. 그래서 이 요안나 보어시 선수는 역시 세계 최정상급의 세터 포지션이기 때문에 세터 부분에서는 뭐 알아서 해줄 선수이기 때문에 라바리니 감독으로서는 굉장히 이제 호재죠. 좋은 일이고 특급 선수를 한 명 맞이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국내 리그 아직 시작되지 않았지만 해외 선수 중에 뭐 재능 있고 뛰어난 선수들을 조금씩이라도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노력하는 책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